폭우 속에서도 버틸까? 무게, 휴대성, 내구성 다 잡은 텐트는 세련된 디자인과 탁월한 기능이 모든 걸 갖춘 Sonuto 원터치 쾌속 캠핑 텐트. 최대 장점은 3초 설치입니다. 가방에서 꺼내 펼치면 뼈대가 자동으로 서면서 텐트 모양이 완성됩니다. 첫 번째 특징은 자외선 차단 기능입니다. UV 코팅 원단을 사용해 한여름 해변이나 강가에서도 그늘 속이 시원합니다. 두 번째는 다용도 활용성입니다. 가족 캠핑은 물론 낚시터, 공원, 피크닉 바다에서도 잘 어울립니다. 내부 공간이 3에서 4인용이라 아이들과 함께 써도 넉넉하고 바닥 방수 처리로 비가 와도 안심할 수 있습니다. 통풍창이 앞뒤로 있어서 환기가 잘 되고 모기장도 있어 벌레 걱정이 없습니다. 접을 때도 몇 번 접어 전용 가방에 넣으면 끝. 캠핑 입문자도 실수 없이 쓸 수 있는 편리함이 돋보입니다. 손쉬운 설치, 넓은 차양, 그리고 무엇보다 강력한 자외선 차단. ShineTrip 실버 쉴드 차양 텐트는 PU3000MM 방수 기능과 실버 코팅으로 비와 햇빛 모두 완벽하게 막아줍니다. 첫 번째 장점은 활용 범위입니다. 캠핑 차량, 차박 해변, 파라솔, 대형 낚시터, 휴게 공간 등 다양한 곳에서 사용할 수 있습니다. 두 번째는 구조 안정성입니다. 폴대가 튼튼하게 설계돼 바람에도 잘 버티고 로프와 팩을 이용해 고정하면 장시간 안정적으로 사용할 수 있습니다. 넓은 캐노피 구조 덕분에 야외 요리 테이블 세팅, 아이들 놀이공간 등 다양한 활동이 가능하고 차양 아래에 돗자리나 캠핑 의자를 두면 여유 있는 그늘 공간이 완성됩니다. 색감도 세련돼서 캠핑 사진에 감성 포인트를 더해줍니다. 실제 사용해보면 그 공간감과 편리함에 놀라실 겁니다. BISINNA 패밀리 돔텐트는 최대 8인까지 수용 가능한 대형 원터치 구조입니다. 대가족 캠핑 단체 여행 친구 모임에 딱 맞습니다. 첫 번째 장점은 넓은 내부입니다. 성인 여러 명이 누워도 공간 여유가 있고 짐을 한쪽에 놓아도 답답하지 않습니다. 두 번째는 강력한 방수와 자외선 차단 기능입니다. 비닐 코팅과 자외선 차단 원단을 사용해 비오는 날에도 물이 스며들지 않고 한여름 직사광선도 막아줍니다. 환기창이 여러 방향으로 있어 내부 공기순환이 원활하고 벌레 유입을 막는 모기망이 기본 장착되어 있습니다. 설치는 원터치 구조라 혼자서도 가능하며 접을 때는 부피가 줄어 차량 적재가 편합니다. 대형이지만 쉬운 설치라는 장점 덕분에 가족 캠핑의 필수템이 될 수 있습니다.